서기 이천이십 년 인류를 위협하는 코로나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이들이 있었으니 그들은 바로 빛이 나는 솔로, 아니 빛이 많은 솔로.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 년 그들은 과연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인가? 클럽 닫아, 헌팅 포차 닫아, 거리에 사람이 없어 없어. 이태원 홍대 강남 압구 신사숙녀 아무도 없어. 소개팅을 받으려면 자동차를 준비해요. 최소한의 매너라면 지급 정도는 구비해요. 자만추가 대세인데 코로나로 노다. 크리스마스 코앞인데 내 마음은 답답. 어떻게 어떻게 좆됐어 좆됐어. 커플 추가 차트 개씹떡상. 할 게 없어 게임하니 현실 내용 늘어. 데이트할 돈 아꼈다며 기뻐해 잠들어. 엄마 미안해, 나 이번 생은 틀렸어. 엄마 엄마 이번 생은 조졌어요. 엄마 엄마 나는 평생 혼자 살걸. 엄마 엄마 듀오는 왜 가입해요? 엄마 엄마 돈 줘도 난 빠꾸해요. 이번 생은 평생 솔로. 이번 생은 평생 솔로. 이번 생은 평생 솔로. 이번 생은 평생 솔로. 엄마 엄마 이번 생은 조졌어요. 엄마 엄마 나는 평생 혼자 살걸. 엄마 엄마 듀오는 왜 가입해요? 엄마 엄마 돈 줘도 난 빠꾸해요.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연애를 못한 솔로들이여, 걱정 말아라. 여러분은 내년에도 솔로니까.